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먼저 지난 영상이었던 츠메아트의 에이스와 제노스의 투표 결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칠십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투표율로 에이스가 선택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에이스라고 하는 이 캐릭터의 인기도도 한몫을 했겠지만 어, 캐릭터의 조형면에서는 제노스보다는 에이스가 좀 더 잘 나왔다라는 점이 반영된 결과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주 당신의 선택 주제는 마블 코믹스의 인기 캐릭터인 아이언맨. 다양한 제품들이 발매가 되었지만 개인적으로 시선을 잡아끈 두 회사가 있습니다. 핫토이와 유니온 크리에이티브, 이 sentinel의 아이언맨 제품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핫토이의 아이언맨 마크 사십이, 가격은 오백칠십사 점 구구 달러입니다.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고요. 사분의 일 스케일의 사이즈가 사십구 센티미터나 됩니다. 영화 아이언맨 쓰리에 등장했던 마크 사십이의 피규어 제품으로서 핫토이의 제품답게 기본적인 디테일과 조형면에서 아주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죠. 여기에 파츠 교체로 극중의 데미지 버전도 연출해줄 수가 있습니다. 마스크 내부에 토니 스타크 얼굴까지 아주 충실하게 되어 있고 엘이디 기믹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영화 속의 다양한 장면들을 연출할 수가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sentinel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이천 엔에, 아, 이만 엔에 판매가 되었고요. 가, 사이즈는 전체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핫토이에 비하면 사이즈는 좀 작습니다. All New All Different에서 활약하는 아이언맨의 새로운 슈트로 Shape Changing Armor를 re-edit해서 arrange한 상품이라고 합니다. 설명상으로는 bleeding edge 갑옷을 기반으로 케미컬 어택에 의해 새롭게 디자인된 특징적인 이 머리, 어깨, 가슴, 다리를 새로 조형했다고 하고요. 에이비에스와 die-cast까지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코믹스에서 등장했던 아머 이름은 아머 모델 오십일, 모델 프라임 아머로 보이는데 제품으로서는 Shape Changing Armor라고 나와 있네요. 이 제품 역시 전반적인 디테일이나 조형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에 이 메탈릭 느낌도 상당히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어, 핫토이와 마찬가지로 이 제품에도 엘이디 조명 기믹까지 들어가 있고 가동 기믹들도 곳곳에 잘 연출이 되어 있는 만큼 sentinel이라는 이 라인업의 특성상 품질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두 제품, 예, 비교를 해봤습니다. 어, 같은 모델끼리 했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두 회사에서 같은 모델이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비교적 최근에 나왔던 두 제품을 비교해 봤는데요. 제품의 볼륨은 핫토이가 큰 편이지만 아기자기한 구성은 sentinel도 좋습니다. 디테일은 양측 모두 다 상당히 고품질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박빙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한쪽은 영화, 한쪽은 코믹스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각각의 개성적인 특징이 잘 들어가 있는 제품이니까 네, 과연 여러분들은 둘 중에 어느 제품이 더 마음에 드시는지 투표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선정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